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 1번지입니다. 경상남도는 경상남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와 함께 지난 20일 도민이 함께 만드는 경상남도 미래계획을 주제로 지속가능발전 도민 원탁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도민 원탁회의는 도민의 직접 참여를 통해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경상남도의 정책 방향을 모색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경상남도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2030년까지 달성할 17개 분야의 정책 목표인 경상남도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수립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번 회의는 지난해 말 서부청사 개청 1주년을 맞아 소통의 부재로 민관 갈등이 심각했던 지역 상황을 극복한 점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한편 지난 10월 제19회 지속가능 발전대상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전주 효천지구의 도로가 개통됐는데도 불구하고 정체가 심각합니다. 중리 방면 도로가 편도 1차선으로 좁아지면서 병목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는데요. 전예은 기자입니다.
전북 전주시 삼천동 농수산시장에서 전북도 교육청 앞 쑥고개로를 연결하는 효천지구 서측도로가 개통돼 정읍 김제 방면 출퇴근길 교통정체가 줄어들 거란 예상이 빗나갔습니다. 전주시가 지난 18일 폭 35m 길이 1.23km의 효천지구 서측대로를 조기 개통하면서 삼천동 농수산시장 사거리가 극심한 교통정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곳 삼천동 농수산시장 사거리는 평화동에서 효천지구 방면이 편도 3차선인데 비해 중일리 방면 도로는 편도 1차선에 불과해 도폭이 갑자기 좁아지는 바람에 병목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또 이곳 신호등의 경우 직진 후 좌회전 형식이어서 중일리 방면 좌회전 차량들이 400m에서 500m 이상 길게 늘어져 세네 번의 신호를 받아야 겨우 통과하고 있습니다. 더욱더 직진 차선의 차량들이 좌회전 차선으로 갑자기 끼어들기 일쑤여서 사고 위험은 물론 정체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운전자들은 도로 구조와 좌회전 차량이 많은 점을 감안해 신호체계를 바꿔야 한다고 주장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너무 좀 좁은데 뭐 이거 못 오면은 우리는 심각하고 게 좀 넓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시 경찰 관계자는 교통정체가 지속된다면 향후 신호체계 조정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K-LAN 전예은입니다.
강원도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지난 19일 서울 인터콘티넨탈 호텔에서 데이터 퍼스트 강원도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비전 선포식에서는 강원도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 등 관련 참여업체들 간 클라우드 산업 육성을 위한 협약서를 체결했습니다. 협약의 내용은 국내 호스팅 관련 중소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공동으로 건립하여 글로벌 기업과의 대외 경쟁력을 제고시키는 데 기여하는 것입니다. 이날 열린 비전 선포식은 일부 공식 행사와 2부 축하 공연으로 진행됐으며 홀로그램 시연과 비전 선언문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데이터 퍼스트 강원도는 강원도가 새로운 미래산업 육성의 최우선 순위를 데이터에 두겠다는 취지입니다. 인천광역시는 전국 최초로 23명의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인천형 관리비 혁신 TF를 구성했는데요. 지난 20일 시민과 함께 소통, 공감하는 시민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공청회는 아파트 관리비 절감 방안을 관리, 회계 분야, 공사 용역 분야 등 3개 분과별로 가이드라인을 보완하고 앞으로의 정책, 방향을 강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내년 1월에는 분과별 가이드라인을 포함한 인천형 관리비 혁신 표준 가이드라인을 완성시킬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공청회에서는 인천형 관리비 혁신 방안에 대해 이태봉 TF위원이 발제했습니다. 전라북도가 민간 지원의 금융지원 확대를 위해 나섰습니다. 지난 19일 한국국토정보공사, 기업은행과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했는데요. 앞으로 유망기업들의 자금 마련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경모 기자입니다.
전북도는 19일 한국국토정보공사 IBK 기업은행과 함께 전북지역 중소기업 및 공간정보 협력기업과의 상생을 위한 동반성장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국토정보공사의 예탁금을 기반으로 기업은행이 대출 재원을 마련해 2020년까지 예치금액을 200억 원 규모로 확대하여 도내 우수 중소기업과 공간정보 관련 유망기업에 2억 원까지 빌려주며 최대 3.3%의 이자를 감면해주게 됩니다.
미래를 향해서 아주 큰 발걸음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거기다가 뭐 장학사업도 또 더 해주신다고 그러고 또 고용 창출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더더욱 고맙게 생각하고 앞으로 이 3자 간의 협업 관계를 좀 더 긴밀히 해서 더 많은 도민들이 칭찬할 수 있도록 협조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이번 협약을 통해 공간정보 관련 기업을 비롯한 전북지역 중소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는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K-LAN 김경모입니다.
대구광역시가 중소기업 및 영세업체들에게 저렴한 사업장을 제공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대구 지역 아파트형 공장인 대구지식산업센터를 지난 19일 개관했는데요. 앞으로 지역 일자리 창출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에 개관한 센터는 지난 2010년 중소기업청에 노동집약형 아파트 공장 설립 시범사업 대상지로 선정돼 2014년 토지 매입 후 2년여간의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대구 지식산업센터는 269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지하 1층에서 지상 8층 규모로 건립됐으며 도심형 아파트형 공장 46실 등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올해 4차례 분양을 통해 22개 기업에서 200여 명의 근로자가 입주해 일하고 있습니다. 한편 입주율은 96%입니다. 전라북도가 보람 찾는 농민, 제값받는 농업, 사람 찾는 농촌이란 삼락농정 실현을 핵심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죠. 지난 19일 민관 거버넌스로 구성된 2017 삼락농정위원회 전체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삼락농정 유공자 표창과 2017년 삼락농정 운영 상황 보고 등을 주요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삼락농정 유공자 표창장에는 정순래 한국여성소비자연합 전북지회장 등 5명이 수상했습니다. 이날 보고에 따르면 전북 민관 거버넌스로 출발한 삼락농정위원회는 지난 3년간 총 2,430명이 참여해 189회의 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2018년 추진 방향으로는 전북 농업의 중장기 비전 마련, 농민 주도의 시군 단위 삼락농정 거버넌스 운영 내실화 등을 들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제주도는 올해 말까지 의무보험인 재난배상책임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재난취약시설물에 대해 과태료를 부과키로 했습니다. 도는 최소 30만 원에서 최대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계획인데요. 재난배상책임보험은 제3자의 신체 및 재산 피해를 보상하는 의무보험으로 1층 음식점, 숙박업소, 15층 이하 아파트 등입니다. 도는 가입 목표 달성을 위해 보험 가입 안내 우편물 재발송과 버스 안내 단말기, 옥외 전광판 등을 설치키로 했습니다. 전통식품에 대한 소비자 선호도와 건강식에 대한 소비 패턴의 변화에 따라 다양한 된장, 청국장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방식으로 제조된 한식 메주에 식염수를 가해 발효한 후 여액을 분리한 한식 된장이 시장에 다수 출시, 유통되는 추세인데요. 한국소비자원은 국민식품인 된장, 청국장에 대한 안전정보 제공을 위해 시중 유통 중인 30개 제품의 안전실태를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총아플라톡신과 아플라톡신 B1은 전 제품이 기준에 적합했지만 일부 제품의 표시는 기준에 부적합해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소비자원은 표시 기준 위반 사업자에게 제품 표시 개선을 권고했고 관리, 감독 강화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부천시의 엄마와 아이들의 공간이자 부모들의 사랑방인 육아 나눔터가 잇따라 문을 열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개소한 책마루 육아 나눔터에 이어 두 달 만에 문을 연 송내별 육아 나눔터는 젊은 엄마 아빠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별과 같이 세상을 빛내는 아이들이 자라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은 송내별 육아 나눔터는 놀이공간, 독서공간, 수유실 등을 갖췄습니다. 특히 프로그램실을 별도로 만들어 품앗이 그룹 활동 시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난 20일부터 민원문화 개선을 위한 캠페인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민원문화 개선 캠페인의 일환으로 홍보 포스터와 배너를 제작해 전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등에 배포해 민원실, 고객센터와 각 기관 누리집에 게시할 예정인데요. 행안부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중앙부처와 자치단체에서 발생한 폭언, 폭행 등의 특이 민원은 약 34,566건으로 공공 분야에서도 민원문화 개선 캠페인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홍보 광고지와 띠광고는 민원에도 에티켓이 있습니다를 구체화하기 위해 일반 시민이 민원 대기표를 뽑는 것과 함께 민원 품위도 함께 뽑자는 의미를 형상화했습니다. 진료 정보 교류 사업에 참여하는 병의원 간의 진료 영상 정보와 약물, 투약, 검사 기록 등을 전자적으로 보낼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진료기록 전송 지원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이에 따라 환자 방문 시 교류에 참여하는 상급 종합병원에서 상급 종합병원 간에는 이전 의료기관의 진료기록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또 과거 진료기록을 확인하면서 치명적인 의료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전원 시 환자가 직접 CD나 진료기록 복사본을 들고 다니던 불편도 해소될 전망입니다. 이상으로 지방자치 1번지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